네, 안녕하세요. 사도입니다. 오늘은 매일유업 제휴 이벤트 소개 좀 하려고 어, 이렇게 녹화를 하는데요. 자, 매일유업 제휴 이벤트. 이번에 나이트크로우랑 콜라보 상품이 출시되었다고 해요. 그렇다고 커피가 새로 나온 게 아니라 그 바리스타 룰스라고, 이거 혹시 편의점에서 보신 분들 있으신가? 저는 종종 사 먹었거든요. 이제 바리스타 룰스 그란데 스페셜 에디션. 뭐 이름은 되게 거창한데 일단 그냥 바리스타 룰스예요. 네. <laughs> 저는 이거를 샀어요. 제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 커피를 되게 자주 마시니까 이거를 샀는데, 이제 아메리카노 여섯 개, 라떼 여섯 개 이렇게 해가지고 한 박스에 오거든요. 이- 진짜 이렇게 생겼어, 박스가. 커피 열두 개를 사면은 쿠폰을 이렇게 줘요. 지금 저도 제 손에 들고 있거든요. 이제 안에 내용물이 어, 검은 깃털 패키지 이 단계, 그리고 음식 바구니 다섯 개, 파쇄 영약 다섯 개 이렇게 주고요. 스페셜 에디션 속 커피 라벨 뒤에 어, 인게임 아이템 쿠폰이 또 있대요. 아, 이게 커피를 보면은 이렇게 점선 표시가 있네. 이거를 뜯으면 저기 쿠폰이 나오나 봐요. 아, 나 이거 다, 파- 다 버렸는데 두 개 먹은 거. 아, 이럴 거였으면 안 버렸지. 이렇게 소리 들려요? 들리시나요? 이게 뜯으면 여기에 쿠폰이, 오, 쿠폰 번호가 있어요. 이제 이거는 커피 개수죠. 열두 개. 그리고 바리스타 룰스 상자 쿠폰 열두 개. 이제 커피 라벨마다 있다고 하니까 그거 열두 개랑, 그리고 이제 상자 안에 있는 쿠폰 한 개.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온라인 한정 판매니까 어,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빨리 이제 주문을 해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스페셜 상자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검은 깃털 패키지 이랑 파수의 영약, 그리고 음식 바구니, 그리고 라벨 뒤에 있는 거를 이제 쿠폰을 입력을 하면 돌격의 영약, 필승의 영약, 뭐 이렇게 패키지 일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 패키지 구성이 어 뭐 물약을 주고요. 이제 강화 주문서, 그리고 주문서 상자, 그리고 이제 탈거나 무교의 영 이렇게 주는 것 같고, 이게 이제 그 계정당 일 회 쓸 수 있는 패키지 안에 내용물인 것 같아요. 무조건 필요하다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다 쓸모가 있는 것들이니까 이왕 커피 마실 거면 주문을 해서 먹는 게 좋겠죠? J, X, X, W 이렇게 하면은 쿠폰 번호를 입력을 하면은 바리스타 룰스 제휴 쿠폰 이제 이러면서 패키지 상자가 도착을 해요. 뭐 나오는지 한번 보죠. 보면은 어, 아까 말씀드린 파쇄 영약 다섯 개랑 음식 다섯 개, 그리고 이렇게 상자를 주는데, 여기서 이제 뭐 나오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저는 요즘에 이제 성장비약도 부족하고 전체적으로 다 부족할 거예요. 골드야 뭐 지금 보이죠? 이십만, <laughs> 이십만 골드. 골드는 무조건 필요하고, 어. 음, 음식을 이렇게 받았네요. 기분이 너무 좋잖아. 네, 저는 음식이 나왔고, 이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한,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 구천구백 원. 열두 개에 만 구천구백 원이면 솔직히 굉장히 싼 거거든요. 주문하셔가지고 시원한 커피 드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To get away, to see you again, see you again. To see you again.